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슬기롭게 살라, 지혜롭게 살라, 또 바르게 살라, 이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줬잖아요. 근데 우리는 기도하지 않다 보면 시험에 들 때가 있어요. 오늘 돈 낭비하게 하는 마귀에 대해서 전하고자 합니다. 돈 낭비하게 하는 마귀. 이 돈 낭비하게 하는 것도 이 마귀 역사거든요. 근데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절제가 안 되고 돈이 낭비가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은 상담원 중에서 정말 우체국 직원이었는데요. 결혼하고 이 돈 낭비하는 귀신이 붙어가지고 그냥 나가면은 그냥 시장에 가도 그냥 돈을 팡팡팡팡 쓰고, 앉아서 TV 틀어다 보면 홈쇼핑 나오면 그냥 질러버리는 거예요. 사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 가도 사고 백화점 가도 사고 홈쇼핑 가도 사고 누구 만나도 어디 가도 그냥 돈 낭비하는 귀신이 붙으니까 나중에는 보니까 공무원인데도 카드값이 감당이 안 돼가지고 집구석에는 그냥 완전히 그냥 그 소비 귀신이 붙어가지고 사들이고 사들이고 사들여가지고 돈 낭비하는 귀신이 붙어가지고 그냥 결론은 나중에는 이혼당하고 결혼한 지 한 2년도 안 돼가지고 이혼당하고 그렇게 비참하게 그 빚에 눌려가지고 계속해서 그 빚 갚기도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상담 들어왔는데, 목사님, 제가 아무래도 제정신이 아닌가 봐요. 이렇게 돈을 낭비할 수가 있는지 후회하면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돈을 낭비하고 불필요한 거를 사들이고 이렇게 누구 만나면 또 오지랖이 넓어가지고 막 지가 그냥 먼저 계산하고 자기가 살 차례도 아닌데 자기가 대접 안 해도 되는데 자기가 지갑 안 열어도 되는데 그렇게 그냥 지갑을 열게 되고 카드를 걷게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 돈 낭비하는 귀신이 붙어서 그렇다고 했어요. 그 어떻게 해야만 이렇게 내가 절제할 수 있을까요? 이러면서 상담을 하는데요. 그거는 물리쳐야 됩니다. 그랬어요. <coughs> 돈 낭비하는 귀신이 붙어가지고 인생을 패망으로 이끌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절제가 안 되게 그렇게 소비하게 하는 것도 돈을 낭비하는 거잖아요. 불필요한 것을 계속해서 자기한테 필요하지도 않는 거를 그렇게 돈을 쓴다는 거는 돈 낭비 귀신이 붙어서 그렇다고. 그러면서 기도해서 물리치라고. 물리치고 절제의 힘을 가져보라고. 그래야지 인생이 그러지 않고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돈 낭비하다 보면 나중에는 그 쓸데없는 다 사들인 게 다 쓰레기가 됩니다. 쓰레기. 다 언제 다 먹고 쓰고 할 거냐 이렇게. 때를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쓸 줄 알아야지. 그냥 필요하지도 않고 때에 맞지도 않는 거를 사들이고 사용하다 보면 나중에는 비참하게 빚 때문에 그것 때문에 행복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골치 아프고 골치 아픈 경제관념에 나중에는 돈에 근심을 누르고 자기의 심령이 빚쟁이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승리하시라고 제가 상담했습니다. 지금 녹음 들으면서 여러분 목사님 졸린 목소리 아니세요? 지금 살짝 살짝 졸리면서 지금 녹음한 것 같아요. 지금 한 2시 넘은 것 같은데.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돈 낭비에 대한 귀신 들어간 상담한 사람 보면서 우리가 절제하면서 나는 돈 낭비하지 않고 잘 체계적으로 잘 돈을 사용하고 있는지, 경제관념은 똑바로 내가 지금 실천하고 있는지, 또 위험한 돈 낭비는 내가 하지 않는지, 이래서 여러분 잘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신 못 차리다 보면 생활 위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중에서도 간증 나갔는데요. 빚에 눈덩이처럼 늘어나가지고 그 빚이 나중에는 사채까지 쓰게 돼가지고 결론은 고통 속에서 헤매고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비참한 것을 많이 겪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 돈 낭비하는 귀신은 물리치고 돈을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슬기로운 지혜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돈 낭비하게 하는 귀신이 우리의 생활 속에 있다면 물리쳐 주시고 꼭 필요에 따라서 돈을 사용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